이번 시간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즐겨찾기를 가져오기, 내보내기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즐겨찾기를 백업하고 복원하는 거죠. 먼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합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 별표 아이콘이 보이죠? 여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즐겨찾기 메뉴가 보입니다. 세모 버튼을 누르면 가져오기, 내보내기 메뉴가 있습니다. 이런 대화 상자가 보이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메뉴를 이용해서도 똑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메뉴가 안 보이죠? 키보드에서 Alt키를 누르면 메뉴가 보입니다. 근데 다시 클릭하면 사라지죠. Alt키를 누르고 보기 메뉴에서 도구 모음에서 메뉴 모음에 체크하면 메뉴가 이렇게 항상 보입니다. 아무튼 파일 메뉴를 클릭하면 여기에도 가져오기 메뉴가 있습니다. 클릭하고, 자, 먼저 내보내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백업을 하는 거죠. 체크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고 즐겨찾기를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그냥 다음을 누르고, 지금 즐겨찾기가 저장이 되는 위치가 내 계정, 내 문서입니다. 내 문서 폴더, 문서 폴더입니다. 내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즐겨찾기가 저장이 백업이 되는 거죠. 즐겨찾기에서 몇 개를 삭제를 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즐겨찾기를 백업하지 않고 이렇게 삭제를 해버리면 복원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즐겨찾기를 가져오기 위해서 다시 이 즐겨찾기를 복원시켜 보겠습니다. 파일, 가져오기, 내보내기. 이번에는 가져오기를 하면 되겠죠. 다음, 즐겨찾기를 선택하고 다음, 그 다음에 다음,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고 마침. 그러면 이제 즐겨찾기를 보면 이렇게 복원이 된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즐겨찾기 백업하는 방법은 이 가져오기 메뉴를 이용하지 않고 직접 폴더를 복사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 탐색기를 실행하면 로컬 C 드라이브에 Users 사용자 폴더가 있죠. 여기 계정에서 이 즐겨찾기 폴더를 복사해서 다른 곳에 저장을 해둡니다. 이동식 디스크 같은 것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즐겨찾기 폴더가 삭제되었을 때 저장해둔 즐겨찾기 폴더를 다시 복사해주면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복사를 해주면 즐겨찾기가 복원이 됩니다. 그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